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일어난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2010년 한 가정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지아라는 한 여인이 주인공인 이 이야기에서는 사랑, 고통, 그리고 숨겨진 진실들이 얽혀 있죠. 그 이야기는 한 가족의 운명이 어떻게 교차하고 변화하는지, 그리고 그들이 마주한 비극적인 진실을 어떻게 받아들이게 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작지만 따뜻하게 꾸며진 아파트 내부의 공기에는 말 못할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지아 씨는 조용히 방에서 방으로 이동했고 그녀의 손은 이미 깔끔한 것을 정리하느라 바빴습니다. 그것은 필연이 아니라 불안에서 비롯된 습관, 불안한 생각을 진정시키기 위한 의식이었습니다. 경수 씨와 결혼한 지 이제 2년이 지났지만 그녀는 여전히 기대의 무게를 느끼고 있습니다. 지아 씨와 경수는 사랑의 유대를 공유했지만 아이가 없다는 사실은 그들 사이에 조용한 흠이 되었습니다. 시어머니 오여사님은 처음에는 실망감을 거의 표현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이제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명절 모임이 있을 때마다 매달 임신 발표도 없이 지나가야 하는 지아 씨의 죄책감은 깊어졌습니다. 남편 경수 씨는 지아 씨가 시댁의 눈치를 보는 것을 느끼며 한참을 테이블만 닦고 있는 지아 씨를 부릅니다.
여보, 이제 집안일 그만하고 이리 와서 어서 앉아, 쉬어.
지아 씨가 작은 한숨을 쉬며 말합니다.
어쩔 수 없군요. 그냥 임신 발표를 못하니 모두를 실망시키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경수 씨는 지아 씨의 손을 잡아주며 말합니다.
아기는 천천히 가져도 돼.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는 가족이에요.
경수 씨의 말은 친절했지만 지아 씨의 마음의 아픔을 달래주지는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지아 씨의 임신 소식은 좀처럼 들려오지 않았고 이제는 시어머니의 눈치는 날로 더해갔습니다.
아가, 병원은 가봤니? 너희 뭐 문제 있는 거 아니니? 너 피임하는 건 아니지?
네, 다 정상이래요, 어머님. 저희도 노력 많이 하고 있어요.
시어머니 오여사는 이제는 유명한 지방 한의원이라도 다녀오라고 성화였습니다. 견디다 못한 지아 씨는 남편 경수 씨에게 말을 하기 전에 머뭇거렸습니다. 곧 그녀의 목소리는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경수 씨, 나 할 말 있어요. 우리 입양하면 어때요?
남편 경수 씨는 그녀를 돌아보며 말합니다.
입양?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입양은 우리 계획에 없었던 일이잖아.
지아 씨는 경수 씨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지아 씨의 심장이 한 박자 크게 뛰었습니다. 입양을 진지하게 고려했던 것은 아니지만 경수의 눈빛에서 희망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요새 입양시설에 봉사활동을 다니고 있어요. 가보니 사랑이 필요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아마도 어쩌면 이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아닐까요?
경수 씨는 그녀의 말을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입양은 전통적인 가족에게 낯선 개념이었지만 아이들의 웃음으로 가정을 가득 채울 생각을 하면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지아 씨와 경수 씨는 심사위원들과의 면담을 위해 입양 기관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미니는 2살짜리 소녀로 낮은 갈색 머리카락과 큰 눈을 가진 사랑스러운 아이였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의 미니의 맑은 눈빛은 지아 씨와 경수 씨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사회복지사는 미니를 크고 호기심 많은 눈과 가장 어두운 날을 밝게 할 수 있는 웃는 수줍음이 많지만 다정한 2살짜리 아이로 소개했습니다. 지아 씨는 아기 미니를 안아보며 앞에 무릎을 꿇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경수 씨와 지아 씨 모두 새 식구를 맞이할 기분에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경수 씨는 속으로 이 아이가 나의 딸이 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지만 잠깐의 고민일 뿐 행복해하는 지아 씨의 모습을 보며 미니를 딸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은 그들의 새로운 삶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지아 씨와 경수 씨는 미니를 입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지아 씨는 미니만을 위한 아기방을 만들었습니다. 파스텔 톤으로 장식된 방과 장난감들이 가지런히 놓여있는 선반을 장식했습니다. 드디어 지아 씨에게는 잃어버린 한 조각을 찾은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기쁨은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 오여사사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고집스럽고 예의 바른 태도를 유지했지만 지아 씨는 오여사의 눈에서 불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미니에게 인사했고 아이를 거의 쳐다보지 않는 모습에서 불만이 드러냈습니다.
미니는 정체성이 애매한 아이니 조심하는 게 좋겠다. 원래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닌데.
어머니, 이제 미니는 우리 가족의 일원이니까요. 저희가 미니를 사랑하고 잘 키울 겁니다. 어머니도 손녀로 받아들여 주세요.
가족은 혈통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며느리야. 그걸 잊지 마라.
그 말이 찔렸지만 지아 씨는 말을 참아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오여사의 태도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미니와 거리를 두며 대신 지아에 대한 결정에 미묘한 트집을 잡았습니다. 그동안 지아 씨의 마음속에는 그동안 시어머니에 대한 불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여사의 그런 태도에 점차 그 분노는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지아 씨는 미니를 사랑하는 마음과 동시에 시어머니의 의견에 대한 반발심이 동시에 머물렀습니다. 세월이 흘러 미니도 자유롭게 말을 하기 시작할 무렵 어느 날 미니가 지아 씨에게 다가와 어깨를 폭 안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지아 씨는 따뜻한 눈길로 미니를 응시하며 가슴 속에서 모성애가 넘쳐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지아 씨는 자신이 미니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음을 확신했습니다. 미니는 지아 씨의 삶의 기쁨을 가져다주고 있었습니다. 경수 씨 역시 아내와 딸이 있는 화목한 집안에서 삶의 활력을 얻었고 지아 씨는 미니와 함께 외출하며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지아 씨는 머지않아 그들이 가질 수 있는 집안의 불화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불안한 감정들을 숨기며 살았지만 어느 날 시어머니 오여사가 점쟁이를 찾아간 뒤부터 상황이 악화되었습니다. 점쟁이는 시어머니 오여사에게 고백했습니다.
민희, 이 아이가 집에 들어오는 순간 우주가 당신의 가족을 저주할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도 생기지 않을 거예요.
오여사는 점쟁이를 방문하고 돌아와서는 기분은 평소보다 어두워졌습니다.
우리 가족의 고민을 용한 점쟁이에게 이야기했는데 미니 이 아이가 축복의 길을 막고 있다고 하더라.
어머니, 그게 무슨 뜻이에요?
미니 이 아이가 우리 집에 짐을 가져왔다는 뜻이야.
지아 씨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을 믿지 않았지만 집안의 긴장감은 눈에 띄게 커졌습니다. 오 여사의 냉담함에도 불구하고 지아는 사랑이 편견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겠다는 결심으로 미니에게 좋은 엄마가 되기 위해 온 마음을 쏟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지아 씨는 복부가 이상한 느낌을 받을 때까지 불안하게 생활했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스트레스라고 일축하고 증상이 무시할 수 없게 될 때까지 계속했습니다. 의사를 방문한 결과 그녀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지아 씨는 임신 중이었습니다. 그 소식은 엇갈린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경수는 황홀했고 심지어 시어머니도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녀의 기쁨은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드러낸 것입니다. 시어머니 오여사가 하늘을 날듯 기뻐하며 말합니다.
드디어 진짜 내 핏줄이 찾아왔구나.
지아 씨가 상처받은 얼굴로 말합니다.
어머니, 미니도 어머님 손녀예요.
혈통의 자식과 환경의 자식은 같지 않다.
지아 씨는 주먹을 꽉 쥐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분노가 자신 안에서 자라나는 기적을 가리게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10개월 후 지아는 건강한 여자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지아는 경수의 눈빛과 지아의 온화한 태도를 지닌 섬세한 아기 선희를 낳았습니다. 선희라는 이름을 가진 아기는 태어나자마자 시어머니의 전폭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가족이 축하하는 동안 지아 씨는 문제가 되는 상황을 발견했습니다. 오여사님는 종종 미니를 무시한 채 선희에게만 애정을 쏟아부었습니다. 미니가 지아 씨에게 조용히 물어봅니다.
할머니는 왜 나를 안 좋아하시나요?
지아 씨는 미니를 끌어안으며 대답합니다.
아니야, 미니야.
할머니도 미니를 사랑하시는데 표현을 어떻게 보여줄지 모르는 것뿐이야.
하지만 지아조차도 균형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녀는 두 소녀를 모두 사랑했지만 다른 곳에서 받은 사랑의 부족함을 보상하려는 듯 미니에게 더 끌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가족의 삶은 새로운 균형 속에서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미니의 생일 파티에서 또 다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아 씨는 정성스럽게 미니의 생일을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직접 케이크를 굽고 미니가 좋아하는 장난감과 풍선으로 거실을 꾸몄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 오여사는 선희에게만 선물을 사왔고 미니의 생일임에도 그녀에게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파티가 끝난 뒤 지아는 방에 들어가 미니를 찾았습니다. 그녀는 방구석에서 작은 곰 인형을 꼭 끌어안고 있는 미니를 발견했습니다.
미니야, 왜 여기 있었어? 파티는 즐거웠어?
미니가 작게 속삭이며 말합니다.
엄마, 나도 할머니한테 사랑받고 싶어요.
그 순간 지아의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그녀는 미니를 꼭 끌어안으며 눈물을 참으려 애썼습니다. 몇 주 후 미니는 갑작스럽게 쓰러졌습니다. 식사 중에 갑자기 호흡이 곤란해지고 얼굴이 창백해지며 기절한 것이었습니다. 지아와 경수 씨는 놀라운 속도로 그녀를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의사는 간단한 검사를 진행한 뒤 진단을 내렸습니다.
미니는 땅콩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땅콩 성분이 들어간 음식을 섭취하면 이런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아 씨는 충격받아 말합니다.
땅콩이라니요? 미니가 땅콩 알레르기가 있는 걸 저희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 음식을 준 적이 없는데요.
지아는 곧바로 미니가 먹은 음식을 떠올리며 의심의 눈길을 시어머니 오여사에게 돌렸습니다. 그녀는 시어머니가 미니에게 일부러 땅콩을 먹였다는 끔찍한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하지만 직접적인 증거가 없었기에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한 뒤에도 미니는 자주 쓰러졌습니다. 지아 씨는 점점 더 불안해졌고 결국 미니에게 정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미니는 급성 백혈병에 걸렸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치료를 위해 골수 이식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지아 씨는 미니에 일치하는 기증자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가족 중 적합한 기증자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말에 지아와 경수는 선희와 함께 즉시 검사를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선희와 미니의 골수 일치율은 99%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경수 씨는 의심의 눈빛으로 지아를 바라보았습니다.
지아 씨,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야? 우리 둘 사이에서 태어난 선희가 어떻게 미니와 이렇게 일치할 수 있지?
지아 씨는 크게 당황하며 말합니다.
나도 모르겠어. 그저 운이 좋았던 거 아닐까?
왜 그런 생각을 해? 여보, 이건 기적이야. 이제 빨리 미니 수술 진행해야 해.
하지만 경수 씨는 예전과 다르게 그녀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의심을 품고 지아 씨의 과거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수 씨는 의사에게 물어봅니다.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가 입양한 아이와 골수 일치율이 이렇게 높은 경우가 흔한 일인가요?
의사는 신중히 대답했습니다.
정말 드문 일입니다. 유전자 구조가 비슷한 경우라면 설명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경수 씨는 의사의 말을 듣고 무언가 확신했습니다. 지아 씨가 자신에게 무언가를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는 지아와의 대화를 통해 과거를 알아내려 했지만 그녀는 그저 모두 우연일 뿐이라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결국 경수 씨는 지아 씨의 친구들과 그녀의 학창 시절을 아는 사람들에게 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아 씨의 옛 친구 중 한 명인 은영은 망설이다가 경수에게 충격적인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지아가 과거에 약혼자가 있었던 건 알고 계세요?
경수 씨가 놀란 표정으로 대답합니다.
약혼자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니요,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
그 약혼자는 9년 전에 결혼식을 앞두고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어요. 그 후 지아가 잠시 고향으로 내려갔던 적이 있었죠. 그런데
그런데 뭐요?
그 당시 그녀가 임신 중이었다는 소문이 돌았어요.
경수 씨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는 지금까지도 지아 씨의 과거를 완전히 몰랐다는 사실에 분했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와 지아 씨에게 직접 물었습니다.
여보, 당신 나한테 솔직하게 이야기해. 미니는 누구 아이야?
지아 씨 놀란 표정으로 말합니다.
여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미니는 우리가 입양한 아이잖아.
경수 씨가 단호하게 말합니다.
더는 거짓말하지 마. 당신의 옛 약혼자와 관련된 일이지?
지아 씨는 경수의 질문에 결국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지아는 과거의 이야기를 천천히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9년 전 약혼자와 함께 행복한 미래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약혼자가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면서 그녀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약혼자의 아이를 임신한 상태에서 혼자가 되었고 그 사실을 가족에게도 숨겼습니다.
나는 당시 부모님께 혼나고 싶지 않았어. 결국 아이를 몰래 낳아서 입양 보냈어. 그 아이가 바로 미니야.
경수 씨가 분노하며 말합니다.
왜 나에게는 말하지 않았어? 당신이 이 모든 일을 숨기고 있었다니 믿을 수가 없어.
난 당신이 날 떠날까봐 두려웠어. 하지만 미니가 고아원에 있다는 걸 알았을 때 내가 미니를 다시 데려와야 한다고 느꼈어.
지아의 고백은 가정을 뒤흔들었습니다. 지아 씨의 2년간의 불임은 모두 연기였고 피임약을 몰래 복용하면서 민희를 다시 찾을 기회를 엿본 것이었습니다. 경수 씨는 머리를 감싸쥐며 복잡한 마음에 빠졌습니다. 그는 민희를 사랑했지만 자신이 속아왔다는 사실이 그의 자존심을 짓밟았습니다. 두 사람이 다투는 동안 민희의 병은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지아 씨는 민희의 병원비와 치료를 위해 매일같이 병원과 집을 오갔습니다. 그러나 경수 씨는 선희만을 데리고 떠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당신 같은 사기꾼하고 이렇게 계속 살 순 없어. 나는 선희를 데리고 떠나겠어. 민희는 내가 알아서 해.
지아 씨가 절규하며 경수 씨에게 매달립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민희는 우리 딸이야. 제발 우리 민희를 살려줘.
아니, 민희는 당신 딸이지. 난 당신에게 속았을 뿐이야. 민희는 내 딸이 아니야.
그날 밤 경수 씨는 선희를 데리고 집을 나갔습니다. 지아 씨는 절망 속에서도 아픈 민희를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민희는 결국 제 날짜에 수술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치료가 늦어졌고 지아는 병원비와 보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지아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남편 경수 씨를 찾아갔습니다. 지아 씨는 남편의 회사를 찾아갔지만 경수 씨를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곳에서 들은 것은 회사가 수개월 전 파산했다는 소식뿐이었습니다.
어떻게 된 거지? 매일 회사 간다고 하면서 무슨 일이 있는 건가?
필사적인 수소문 끝에 지아는 남편의 새로운 사무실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충격적인 대화를 듣게 됩니다. 그의 새로운 회사에 도착한 그녀는 경수가 낯선 남자와 대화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두 사람은 민희의 생명 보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보험금을 받을 방법은 없을까요?
지금 말씀하신 상황으로는 예상 사망보험금은 약 13억 정도 됩니다. 하지만 아이가 기존 질병이 있는 걸로 파악되는데 이럴 경우는 보험 지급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지아 씨는 그들의 대화를 듣고 분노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지아 씨는 그 자리에서 쓰러질 뻔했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믿었던 남편이 딸의 목숨을 담보로 보험금을 노리고 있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생각해보니 처음 민희의 상태가 악화되면서부터 남편 경수 씨의 행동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지아 씨는 그의 비밀스러운 행동을 눈치챘지만 별일 아닐 거라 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녀는 경수의 서랍에서 생명 보험 증서를 발견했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너는 우리 민희를 너의 재정적 수단으로 삼으려 했구나. 어떻게 그럴 수 있니? 당신이 사람이야?
너는 나와 미니를 배신했어. 우리를 모두 잃게 만들었어.
그건 내가 아닌 너 때문이야. 당신이 먼저 날 속였다고.
사실 경수 씨는 미니가 백혈병인 걸 제일 먼저 알게 되었습니다. 미니가 점점 야위어가는 걸 알면서도 경수 씨는 미안해했지만 미니가 사망하면 받을 수 있는 보험금으로 무너져가는 회사 자금으로 사용할 생각이었습니다. 회사가 무너지면 모두 끝이라는 생각으로 선의까지 거리에 나앉게 될지도 모르는 생각에 이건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은 아버지가 아니에요. 사람도 아니고요. 괴물이에요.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친 미니의 상태는 급격히 악화되었고 결국 하늘나라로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작은 손을 잡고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했던 사람은 지아 씨였습니다. 장례식이 끝난 후 지아는 경수 씨와 이혼했습니다. 그리고 지아 씨는 마지막 복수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끝이에요. 당신이 미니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 나는 우리 미니를 사랑했어. 너를 위해 끝까지 싸울 거야.
경찰 조사 과정에서 더 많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남편 경수 씨의 범행이 치밀하게 계획된 것임을 밝혀냈습니다. 피의자 경수 씨는 6개월 전부터 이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수사 결과 보험 가입 과정에서 세계보험사의 중복 가입으로 총 보험금액 12억 원을 받으려고 한 점, 의도적으로 고액 보장 특약 추가하고 병원 기록 조작, 초기 백혈병 진단서 은폐, 가짜 폐렴 진단서 발급 의뢰 등으로 담당 의사의 진술까지 확보했습니다. 여기서 제일 충격적인 것은 땅콩 알레르기 사고의 진실이었습니다. 지난번 땅콩 알레르기 사건의 범인을 지아 씨는 시어머니 오여사를 의심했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 오여사가 아닌 남편 경수 씨의 범행이었습니다. CCTV 영상에서는 남편이 일부러 미니의 간식에 땅콩 가루를 섞는 장면과 알레르기 반응을 지켜보는 모습, 일부러 늦게 병원으로 향하는 장면을 보며 지아 씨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법정에서 마주한 남편 경수 씨의 모습은 더 이상 지아가 알던 다정하고 착했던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피고인은 자신의 친딸이 아니라는 이유로 미니 양을 보험 사기의 도구로 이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보험 사기를 넘어선 반인륜적 범죄입니다.
피고인은 가정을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법원은 남편에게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보험 사기 미수와 아동학대치사죄가 인정된 것입니다. 이 과정을 지켜보던 시어머니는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미니가 왔을 때 저는 그 아이를 손녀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점집에 가서 들은 말만 믿고 아이를 내쫓으려 했죠. 그리고 선희가 태어나자 더욱 민희를 차별했습니다. 아들에게도 계속 민희는 우리 핏줄이 아니라고 친손주인 선희만 챙기라고 했습니다. 제가 아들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법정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시어머니의 증언은 계속되었습니다.
민희가 아프다는 걸 알면서도 처음엔 모른 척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았더라면, 제 아들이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지르려 한다는 걸 알았더라면 막았을 겁니다.
오 여사님의 흐느낌이 법원에 울려 퍼집니다. 판사님은 피고인에게 징역 5년을 선고합니다. 지아 씨는 이제 홀로 서기를 시작했습니다. 미니의 사진을 보며 매일 밤 눈물을 흘렸지만 그것이 오히려 그녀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지아 씨는 미니를 기억하며 그녀가 남긴 사랑과 희생을 되새겼습니다. 그녀는 선희에게 미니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두 딸 모두가 자신에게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가르쳤습니다. 지아 씨의 삶은 비극으로 얼룩졌지만 그녀는 미니를 통해 배운 사랑과 희망을 잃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미니가 떠난 후 지아 씨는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자신에게 다가오는 내면의 평화를 느꼈습니다. 경수와의 이혼 후 모든 것이 흔들리는 듯 보였지만 오히려 그 흔들림 속에서 지아 씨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자신을 고백하며 더 이상 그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저 살아가면 되는 걸까? 지아는 혼자서 자주 묻곤 했습니다. 아픈 기억을 붙잡고 살아가는 대신 이제는 그 기억을 손에 쥐고 한 걸음씩 나아가기로 했습니다. 미니가 남긴 것은 비단 고통만이 아닙니다. 그 작은 존재는 자신에게 사랑을 주고 세상이 얼마나 불확실한지 그리고 그 불확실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남겼습니다. 지아 씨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미니가 그녀에게 남긴 것은 끝없는 후회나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인내와 용기였습니다. 사랑이 끝나도 고통이 지나가도 새로운 날은 항상 오기 마련입니다. 미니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지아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첫걸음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아는 선희를 다시 만났을 때 아이의 손을 따뜻하게 잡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희야, 너에게는 아무것도 두려운 게 없단다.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어. 미니가 우리에게 준 마지막 선물은 바로 사랑과 희망이었다는 걸 잊지 말자.
그리고 지아는 선희와 함께 길을 떠났습니다. 그 길이 비록 불확실하더라도 두 사람은 서로를 믿으며 나아갑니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그들의 마음속에는 미니의 사랑이 있었고 그 사랑이 세상의 모든 어둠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수년 후 지아 씨는 미니의 생일을 맞아 좋은 일을 계획했습니다. 그녀는 미니가 남긴 수많은 사랑과 추억을 기리기 위해 다시 병원에 가서 기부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미니야, 너는 나의 작은 천사야. 너의 이름으로 더 많은 사랑을 전할게.
미니의 이름이 새겨진 벽 앞에서 지아 씨는 눈물을 흘리며 약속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딸이 영원히 자신의 삶과 사랑을 이끌어줄 것임을 확신하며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것으로 입양한 딸의 죽음 그리고 은밀한 진실을 마칩니다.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는 작은 별이 있습니다. 그 별빛으로 서로를 비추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미니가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선물일 것입니다. 삶은 끝없는 여행입니다. 때로는 길을 잃기도 하고 때로는 그 길이 너무나도 무겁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그 모든 길은 자신을 찾기 위한 여정일 뿐입니다. 미니는 떠났지만 그녀는 지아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남겼습니다. 사랑이란 그저 주고받는 감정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힘이며 그 힘이 바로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제 지아 씨는 미니의 사랑을 안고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 바로 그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할 가장 큰 힘이 될 것임을. 이 엔딩은 청취자에게 삶의 깊이를 되새기게 하고 아픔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불어넣습니다. 미니의 죽음은 비극이지만 그 비극을 통해 지아 씨는 성장하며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됩니다. 이 결말은 삶의 불확실성과 그 속에서 얻을 수 있는 깨달음을 여유롭게 풀어낸 시원한 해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족 중에도 이와 같은 특별한 사연이 있나요? 지금 이 순간 가족들 사이에 공유된 믿음과 사랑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아마도 여러분의 가족이 고난을 극복하고 어떻게 더 강해졌는지에 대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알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삶이 새로운 도전과 기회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즐겁고 보람찬 삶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곧 다시 뵙겠습니다.